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극한의 조영미를 추구하는 남자 킹유진입니다. 여러분들 제 옆에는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건데 진영쌤, 저희 팀 RBW에서 저를 코칭 해주고 계시는 진영쌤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다시.
안녕하세요. 팀 RBW 메딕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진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 오른쪽 견갑이 박혀있는 느낌이 많이 났었죠.
그쵸.
이제 그 원인으로 잘못된 벤치프레스, 이제 그거를 얘기를 하셨는데 간단하게만 그 내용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쵸. 많이들 벤치프레스를 할 때 수행을 하고 있는 견갑 자체를 이렇게 내전, 그러니까 후인을 해서 진행하는 동작.
후인하강, 쉽게 말해서 많이들 말씀하시는,
그렇죠. 후인 하강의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많이 하시는데 그 벤치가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은 우리는 대흉근의 발달을 위해서 벤치프레스를 수행을 하려고 만약에 생각을 하시면은 견갑 자체를 후인 하강을 시킨 상태에서는 근육 자체가 과하게 늘어진 상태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기 때문에 근육이라고 하는 놈은 제 길이에서 제일 큰 힘을 쓸 수가 있거든요. 이 프레스 동작을 할 때 팔뼈가 이렇게 수평 내전이 되면서 가슴이 쓰이게 되는데 대흉근의 길이 자체를 인위적으로 늘린 상태에서는 이 수평 내전의 동작이 일어날 때 대흉근의 힘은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벤치프레스를 만약에 100kg를 들더라도 하강이 된 상태에서 후인이 된 상태에 밀게 되면은 대흉근보다 그 외의 근육들이 더 참여도가 <laughs> 높기 때문에.
아예 안 쓰인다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clears throat> 그 참여도가 낮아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유진 선수가 예전에 이제 프레스를 할 때 제일 고질적으로 문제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던 이 후인 하강에 대한 거를 이제 좀 개선을 한 상태에서 저희는 벤치프레스를 진행을 하는 방향으로 이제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 기존의 벤치프레스 할 때는 가슴을 든 상태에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견갑이 뒤로 모였다가 드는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됐었는데, 그리고 밀면서만 가슴을 좀 이렇게 쥐어 짜주는 이런 느낌으로 밀었었는데, 이제는 뒤에 있는 뒤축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팔만 움직인다는 느낌인 거예요.
그쵸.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당연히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 어깨 자체가 움직이는 빈도가 줄어듭니다.
그쵸.
일단은 이렇게 뒤로 모아놓고 하게 되면 어깨가 굉장히 뒤로 밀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쓰이기 때문에 어깨 관절이 굉장히 불안하게 되죠.
그쵸.
근데 우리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대원근 이쪽을 축으로 삼아서 몸을 축으로 삼아서 팔만 움직이는 움직임을 가게 되면 어깨 자체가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아까 그거보다 훨씬 적어지고 덜 불안하게 되고 어깨 부상의 위험성은 현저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저희가 어쨌든 벤치프레스 방식을 이렇게 바꾼 이유에 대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보면, 과도하게 견갑이 안으로 박혀 들어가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에 생각해낸 게 1번, 2번 어깨의 안정성, 그리고 3번 가슴에 받는 부하가 더 커진다.
그쵸. 그쵸. 이렇게 세 가지로 압축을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이제 여기서 어깨 관절의 축을 조금 더 낮출 거예요. 어깨 관절의 축을 낮춘다는 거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소흉근이 제 위치에서 제 길이에서 힘을 받을 수 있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전거근에 대한 역할을 조금 더 강하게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수정을 조금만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누우셨을 때 세팅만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이제 들어가면 되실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처음에 쇄골 시작점부터
이렇게 돼요.
그쵸, 오구돌기 라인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맞췄을 때 오구돌기 라인에서 소흉근이 요로 방향으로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요렇게 낮아지는 느낌이 나면은 날개뼈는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잡혔을 때 얘가 낮아지는 만큼 여기 장요근 라인에서는 위로 올라와 주면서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전면부에서 카운터를 쳐주고, 그 다음에 뒤에서는 승모근이 이렇게 힘을 써줄 거예요. 힘을 써주면서 마찬가지 밑에서는 대원근이 같이 힘을 써줄 겁니다. 대원근과 승모근이 힘을 같이 써주면서 전거근 라인에서 딱 힘을 만나거든요. 그렇죠? 됐을 때 견상완이 되게 강하게 패킹이 될 거고, 이 상태에서 힘을 다 유지하시고 카운터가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뽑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되게 높게 떠 있는 느낌이 벌써 가슴에 톤이 빡 물리거든요. 그대로 가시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만 이렇게 펴서 오시면 됩니다. 하나, 이제 조금 더 내려가 보실게요. 그렇죠. 둘, 셋, 좋아요. 여기서 이제 급해지지 마시고, 네, 지금이요. 외회전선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팔만 지금처럼 쭉 펴주고 이거요. 계속 우측 조금만 더 하인 더 신경 쓰시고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만 더 가시죠. 하나, 둘. 오케이.
우측이 중간에 풀리나요?
네.
우측이 외회전선이 부족하다는 게 내려가면서 팔꿈치가 약간 이런 느낌이 나시잖아요, 지금.
네네네.
이게 부족해지면 어깨가 뜹니다. 외회전이 일어나면서 계속 이렇게 밀려서 가는 거예요. 그 대신 손목에서 여기 척골 관절에서 힘을 계속 물고 있어요. 여기가 얘가 이제 내회전이 나오는 시점이거든요.
네.
얘가 내회전이 발현되는 부분이, 얘가 힘을 잃지 않으면은 외회전선이 일어나는 만큼 내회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관절은 0점을 계속 찾고 있어요.
70으로 벤치프레스가 <laughs> 거의 뭐 3분의 1가량이 떨어져 버린 중량이. 그러니까 그거에 목을 매면 안 된다는 거지. 내가 얼마를 드느냐가
그거는 이제 최후의 단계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에 정말 다 모든 게 세팅되었을 때 중량밖에 이제
그렇죠. 변수가 없을 때.
변수가 없는 거죠. 예.
그 올림피아 컨퍼런스, 코치 컨퍼런스 가면 얘기하는 게 결국에는 훈련의 강도는 중량으로 본다는 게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훈련의 강도를 중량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끝났으니까 세팅이.
그쵸.
아, 그쵸.
그래야지 중량이 올랐을 때, 아, 이 사람이 고강도가 되는구나가 이제 그때 이제 판단이 되기 때문에 훈련의 강도를 중량의 척도로 본다는 그 말입니다, 원래는.
그러네요.
변수가 생기면 안 돼요. <laughs>
그쵸. 그렇죠. 자, 오늘 이제 진영쌤이랑 같이 간단하게 벤치프레스만 한번 해봤는데요. 확실히 제가 원래 그래도 벤치프레스 컨디션 좋을 때 120으로도 들고 하는데 80 갖고 엄청 쩔쩔맸습니다.
다시, 예.
근데 확실한 건 가슴이 받는 부하가 훨씬 크다는 느낌입니다. 요즘 들어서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요. 점진적 과부하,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보디빌딩을 관통하는 대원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점진적 과부하지 증량이 곧 점진적 과부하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주동근에 얼마만큼의 힘을 먹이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먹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그게 중요한 거지, 그런 제반 준비 없이 중량만 올라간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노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첫 번째 단계는 팔을 들어 올리지도 못하는데 당연히 숄더 프레스 할 수 없겠죠. 이 환경 만들기, 내가 정상적인 몸의 궤도로 돌아오기, 이게 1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부위, 타겟 부위에 얼마만큼의 부하를 걸 수 있는 그 움직임, 정확한 움직임, 그 움직임을 찾는 게 먼저, 이 기본적인 세팅이 끝났을 때 이제 모든 변수가 정리가 됐을 때 마지막으로 건들 수 있는 변수가 그때 아까 그 올림피아 코치 컨퍼런스에서 이야기한 중량이 곧 훈련 강도다, 이 얘기가 성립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중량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괜찮죠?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laughs>
<laughs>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우리 진영쌤 고정 댓글에 이메일, 인스타 계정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는 수업 문의 같은 거 하실 거 있으시면 개인 이메일이나 DM으로 연락 주시면 또 되겠습니다. 광역시 철산동에 계시죠?
네, 저는 철산동에서 일하고 있고요, 지금.
네, 그래서 생각보다 가까워요. 역도 바로 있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옆이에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